미시시피의 한 작은 마을, 식료품 카트를 밀고 가는 평범하고 작고 가냘픈 할머니가 있었습니다. 그녀의 이름은 오세올라 매카티. 그녀는 1920년대부터 평생 남의 집 빨래를 하며 살았습니다. 기계도 없이 손으로 빨래를 하며 받은 동전들을 그녀는 평생 작은 인형 유모차에 모았습니다. 1995년 87세가 된 그녀가 은행을 찾았습니다. 75년간 모은 돈은 놀랍게도 28만 달러였습니다. 그녀는 그중 15만 달러를 대학에 기부했습니다. 6학년 때 학교를 그만두어야 했던 아픔 때문이었죠. 아이들은 저처럼 교육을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그녀의 이야기는 전 세계를 울렸습니다. 첫 장학생 스테파니가 그녀를 안고 울며 말했습니다. 할머니가 제 인생을 바꾸셨어요. 평생 남의 옷을 빨아 타인의 미래를 닦아준 여인, 그녀의 15달러 기금은 지금도 흐르고 있습니다.